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고향에 왔는데 친구를 만났는데 벌초를 한다고 해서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자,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이 시골 친구는 윤남이라고, 우리 조금 뭐 친척이 되는데 벌초하는데 좀 구경 좀 하고 사진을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기계는 지금 신곡리 아는 형님이 기계를 메고 또 손수해 주시네. 친구가 안 해본 거를 한다니까 겁내니까. 자, 영상을 보고 구경하겠습니다. 형님이 군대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아주 그냥 깡다구가 있어가지고 풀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근데도 기계를 메고 손수해 주시네. 아이고, 우리 같으면 겁나서 못해요. 어허, 내 피가 불었어, 윤남이 벌써. 뒤에서 보조하는데 갈쿠지를 좀 하다가, 아, 왜 그래, 윤남아? 에헤이, 참. 일꾼이 서툴구만 벌써 내 피가 버리고.
아이고, 일 못하는 거 불신하구만.
뭔 가시에 찔린 거야?
감아라, 손에 감아가 해라, 우선. 피 안 나게 하려면.
아마. 아니, 내 신랑 피난데 울어, 빨리.
손에 감아가. 아이고, 우리 신랑 어떡하지?
<laughs> 그러니까, 어쩔 것이요. 그러니까, 시골에서 일을 하고 그러면 손이 무뎌져 가지고 가시 찔려도 괜찮은데, 도시 사람들은. 형님, 그 뭐야, 풀이 너무 길어가지고 잘 안 되죠. 멈춰가지고 기계가 딱 멈춰버리고 막. 일 잘해, 형님. 아이고. 이 형님이 우리 내 큰형님하고 친구분이시구만. 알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어제 바다에 가서 낚시도 하고 재밌게 지냈어요. 안 나가죠. 내 풀이 길어서 그러는 거야, 이게 지금.
재수씨, 저기, 윤남이네가 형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남이요.
예?
사남이요.
사남 2년데 왜 저 뭐야 며느리 한 분만 오셔가지고 하는 거예요?
며느리는 내밖에 없어.
대표요? 대표?
네, 대표, 내가 대표.
아, 최고다, 최고. 화이팅! 멋져, 아주 멋져. 일도 열심히 하고. 벌초하는데 이런 거 해봤어요, 갈쿠지를?
네, 두 번째도 두 번째.
두 번째? 아이, 네. 잘하시네. 잘하셔, 갈쿠지를. 이거 깨끗하니. 자, 하세요. 3분의 1 정도 했습니다. 벌써 뭐 윤남이는 지쳐가지고 벌써 가시에 찔려가지고 부상당했어요. 피까지 나고 지금. 네, 부실하고 막 부실해. 할아버지 산소야, 윤남아? 아, 할머니, 할아버지?
밑에 할아버지.
어?
밑에 할아버지.
바로 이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밑에.
그러니까 그래도 윤남이가 장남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삼남이지만은 장남 역할을 하네. 그래도 그래야 돼. 집안에서 이런 사람이 있어야 벌초도 하고 이 뭐가 돌아가는 거지. 자, 형님 지금 아이고 벌써 다 밀었어, 다 밀어. 산소가 이렇게 풀이 정글이요, 정글. 자, 보세요. 자, 이쪽이 윤남이 친구의 할머니 할아버지 집구만 산소가 그래가지고 벌써 다 했어요. 한 10분 만에 다 해버리구만. 야, 옛날 같으면 이거를 예초기가 없을 때는 1시간에서 1시간, 한 2시간 걸렸는데 바로 형님이 아주 그냥 기계를 메고 후닥닥닥 해버리니까 금방 해버리네. 야.
자, 물 들이시고. 아이고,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시원하게 물 한잔 하셔요. 아이고, 형님 수고하셨어.
아, 이건 뭐시기네?
요놈년이라 좀 더 드세요.
예.
형님, 선수네. 아니, 나하고 벌초하러 다닙시다. 예?
너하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더 고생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아이, 그러지. 나는 뭐야, 감독이고, 형님은 <laughs> 내 집다. 우리 형님하고 동갑이신데, 아, 형님이 이렇게 현장에서 일을 하니. 어허. 자, 여기 큰형님께서 오셔서 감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가지고, 예.
옛날에 윤남이가 성장할 때 나한테 무지하게 맞았다.
예. 왜요?
공부 안 하는
그럼 공부 안 하고 와서 뭐,
맨 경기 따라다녔지.
그랬어요? 아하, 그때부터 일꾼이었구만요.
기계 원리를
예.
배우고 한 거예요.
원리를. 그러니까, 아이고, 형님네가 최고 먼저 경운기 있고 기계 있고 그래가지고. 자, 해봐요. 아, 형님 언제 하신다고 벌초를?
8월 31일이니까.
8월 30일. 우리도 그 8월 말에 했었는데 올해는 윤달이 깨가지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조금 늦게 할 것 같아요, 우리도. 그러니까 우리네 큰형님이 우리 저 기계 매시는 분이 우리 뭐 큰형님하고 친구분이신데, 야, 내 기계를 메고 현역에서 이렇게 일을 하시니, 예? 이쁘게 됐어요. 너무 내 시야기까지 아주 아주 깨끗하게 해버리고만. 자, 네, 벌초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여치도 나타나네요.
여치가.
아이고, 여치, 여치.
그 여치가.
여치요. 아이고, 불쌍해라. 자, 앞에 보이는데 또 한 분 산소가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형님, 거긴 아니요. 형님!
어디요, 그러면?
저 앞에 형님, 거긴 아니요. 형님!
얘기를 해드려, 빨리 가서, 옆에 가서. 윤남이한테 이 산소를 물어볼게요. 윤남아, 이 산소는 아버지야?
아버지.
아, 아버지 산소.
아버지.
시아버지. 재수씨, 어때? 내 시아버지 이게 벌초하러 오셔가지고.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 아이고. 여기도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정글이요. 풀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풀 한번 보실까요? 어려서 우리가 보면 이쪽에 소나무가 많고 잡목숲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지금은 소나무가 없고 다 집을 짓고 사네요. 그리고 어려서 보면은 이쪽에 돼지도 안 키우고 그랬는데 어느 분이 소를 막사를 지어가지고 소를 많이 키우네. 자, 저 뒤에가 주유소고. 형님이 해병대 나오셨어?
그러지.
해병대 뭐 몇 기세요, 형님이?
236기 남진이, 김성남, 박일남, 태원이 같이
야, 아, 그러면 저기 뭐야, 남진 뭐 그분하고 같이 가셨어요? 군대 해병대?
같이 모이기는 안 하고 나는 훈련만 받았지 미해병 고문단에 있었어.
아, 그랬어요? 아,
미해병 고문단 인급에 감사하고 있었어.
그럼 내 보직이 뭐야 엄청 좋으셨네. 근데 꿀보직이었네, 꿀보직.
아야, 케네디 집 타고 다녔는데, 케네디 집 전용을 먹고 살았는데
예? 이야.
병으로 들어갔다 조종간 우호생으로 장교로 제대했어.
아, 형님이?
우리 아버지도 보니까 저기 중사로 전역하셨더만. 행정병 계셨더만. 수송부 연천에 계셨다더라고.
28사단 연천.
연천
경기도 연천 28사단.
24사단? 28사단. 우리 아버지는 보니까 군대 생활 하시면서 중사로 계시면서 거기서 갈비집을 하셨더만. 어떻게 <laughs> 재주가 좋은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거는?
아니야.
그러면
내가 학창시절에 지능지수가 전교에서 1위야.
예. 예?
지능지수가 전교에서 1위.
누가요? 아, 형님이? 아,
그래가지고 해병대 2,400명 동기생인데 평소에 300, 400명밖에 모집 안 시켜.
예. 아,
그런데 월남 이진 파월이하고 그놈 딱 꼴딱 줘버렸어.
아,
그 인원을 충원시킨 것이 우리 기수야.
아,
그런데 학벌이 제일 좋고 숫자가 제일 많아.
예. 아,
그런데 거기서 또 1등을 했어. 지능지.
형님이? 야, 그러니까 형님이 지금 어제, 얘기한 거 보니까, 김씨에 대해 내력에 대해서 얘기한 거 보니까, 확실히 좀, 뭐랄까, 그, 지식이 있으셔가지고, 어려서 보면은 형님이 아주, 나 저기 중학교 달리기 하는 거 보면은, 형님 아주 그때부터 보니까 그냥 깡다구가 있고, 지금, 야, 지금 뭐 연세도 보니까 살만 빠졌지 아주 그냥 깡다.
고시 공부를 했는데,
아, 형님이 고시 공부하셨어요? 아하. 그래, 그러면 몇 차까지 학교 가셨어?
1차밖에 못했어.
1차까지. 뭐야, 몇 년이나 하셨어요, 고시 공부를?
3년 하고 아버지가 돌아가셔 본게.
아, 어디서?
경주 불국사, 화순 영남 두루두루 많이 돌아다녔어.
아, 아, 그러셨구나, 형님이.
그 충장공 사당.
아, 나는 몰랐어. 야, 형님 그 약력을 처음 듣네 해가지고 다음에 언제 올 때는 형님하고 직접 인터뷰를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아니요, 형님. 그래도 이 뭐 시골에서 그 정도 배움이나 학식을 가지고 고시 공부해서 하셨다는 게, 예, 형님의 굉장하신 거예요. 형님 올해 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76세.
왔다. 건강하신 거요. 그러면 저 형님, 저 기계 메고 계시는 분하고 2살 차이 나시는데, 그러죠?
그렇지.
그때 나 군대 생활할 때 전군의 장성이 186명이요. 그 사람 관리했어요.
아, 야, 형님,
미해병들이.
그러면은 뭐야, 군대 생활 했을 때 그 세월이 얼마나 흘렀어요? 몇 년이나?
난 3년 제대. 36개월.
아니, 그 횟수로 지금 전역하신 지가.
57년?
아니, 근데 그런 옛 기억을 다 기억하고 계세요?
아야, 제대할 때는 이후락이가 중앙정보부장 있으면서 나를 정보요원으로 채택을 해놨어.
아,
그래서 내 때 갖고 고위동방에 가서 내가.
그러셨구나. 이유락 씨 그분이 정보부장이었어요?
그럼.
아하.
그때 이북도가 갔다 오고 그래.
아이고, 형님도 갔다 오셨어?
아니,
이유락이 뭐, 아니, 그 사람이 갔다 왔잖아.
그 이유락이 그때 갔다 왔는데, 그 머리 좋은 분을 뽑아서 탈출을 시켰대.
예.
지가 써먹으려고.
아, 아.
그래서 그걸 알고는 그 빠져나갔죠, 내가. 흘러간 얘기다, 흘러간 얘기.
그러니까, 아이고, 내 벌초를 벌써 다 했어요, 저. 야, 벌초 다 했어. 투닥탁탁 해버리고만 형님이 아주 그냥 깐가고가 있어가지고 군대 생활을 30년 넘게 하셔가지고 10분 만에 해버려요, 10분 만에. 여 형님, 바로 위에 형님 인터뷰하고 있었는데 인터뷰할 동안 벌초를 다 해버렸어. 야, 저 친구의 아버님인데, 윤남이 친구 아버님인데 동네 형님이 오셔가지고 벌초를 이렇게 다 해버렸습니다. 아.
야, 이거 밀어버려, 이거.
자, 이쪽에 1차 벌초를 했는데 큰형님이 오셔가지고 이분도 벌초를 한 번 더 하라고 그럽니다. 이분 그러면 옆에 있는 산소 주인하고는 형님하고 어떤 관계세요?
친구야, 친구.
아, 친구의 친구분인.
친구의 동갑이요.
아, 근데 내 벌초를,
야야야. 여름 밀어버려야. 옛날에 해병대 훈련소가 기본이 넉 달 받았어요.
예, 4개월?
4개월.
와,
기본 훈련이 좋았는데 지금은 뭐 몇 개월이요. 군대도 아니지.
자, 벌써 두 봉을 다 해서 한 15분 만에 다 해버리구만. 근데 우리 친구 유남이하고 점석이 형님하고 뭐 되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아는 동네 형님 동생하고 지내는데 벌초를 해준다는 게 참 고맙죠.
다 털어 긁어내놔버려. 다 털어놓으면
어려서 이 형님이 보면은 아주 깡다구 있고 아주 진짜 아주 달리기를 잘 하셨는데 지금도 건장하시네요. 살이 많이 빠고 나이를 76살 드셨구만.
형님, 나도 그거 경계 탓이야.
내가 미해병대 근무할 때 렌션을 12인분 먹었어. 관진자를. 그때 92kg 체중.
와, 잘 먹고 그랬으니까 그랬구나, 형님이.
그때 훈련 끝나고 뼈땅만 남았지.
예.
아주 그렇게 음식에 땡길 수밖에 없었지.
그러죠. 그때는 형님 뭐 구타도 많고 구식이 허술했을 텐데 형님은
구타를 할 수가 없지. 미해병대 우승부 구타가.
여기도 그랬구만. 여기도 밀었구만.
아니 형님이 그러면 다 하신 거예요, 양쪽에?
네.
야, 그러니까 형님이 아주 복 받으실 거예요.
좋은 일 하신 거지. 바쁜데.
예, 예, 아니, 형님, 우리 산소도 저 이온호디에 있는데, 아마 우리도 아직 엄청 넓은데, 우리는 5대까지, 6대까지 계시는데, 50만 원이요?
아, 싸게 해줄게. 싸게 해줄 테니까 50만 원만 줘. 싸게 해줄게.
예, 알겠습니다.
100만 원. 남들은 100만 원 받은데.
우리는 큰형님, 아니, 우리 뭐 큰형님하고 친구분이신데 50만 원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암명 몰수야, 그때는.
아하, 그래요?
절대 모르는 사람이랑 해버리지.
<laughs> 아무튼, 네, 고맙습니다. 예, 벌초도 하시고 해가지고, 동네, 예, 후배, 예, 벌초까지 해주시고.
재밌게 하는 거야, 인생 이거 있어.
아놈 새끼가 뭔 저 피해 끼친다고 그러고. 이 새끼가 아주 저 연장가 그놈 새끼.
요거 번식력이 엄청나게 큰 거야.
자리공, 자리공.
이게 가리봉이라고?
이게, 예, 독약이야, 독약,
약초도만 이게. 오히려 몰라서.
신기하냐고.
독약.
그거하고 돌만 빼놓고 다 약이야.
신기하냐고, 그거니, 뭐 이게야.
독약, 독약.
형님 물, 형님 물.
자, 이상 벌초를 다 했기 때문에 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